O sole, o sole mio. 어, 정민 씨, 일로 와봐요.
네.
음, 음. 자, 우리가 이제부터 오픈부터 내가 설명을 차근차근 해드릴게.
네.
자, 봐요. 저기 화분 보이죠? 저 화분 아래 보안 카드가 있거든요. 음, 그거 가지고 저기 가서 보안 풀고 들어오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포스기, 포스기 버튼 여기 있으니까 여기 딱, 딱 이렇게 키고, 네, 커피 머신, 아, 커피 머신 여기 딱 음, 이렇게 키면 돼요.
아.
음, 쉽다, 쉬워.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어, 내가 피크 타임이 언제라고 했죠?
어, 출근 시간이랑 점심시간.
음, 음. 그래가지고 잘 나가는 제품들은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해놓으면 편해요.
아.
자, 이제 큰 일을 하기 전에 주변에 지저분한 건 없는지, 걸리적거리는 건 없는지 우리가 잘 체크를 해야 되겠죠? 음? 어, 뭐야? 메모하는 거예요?
네.
와우, 너무 열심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음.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 잠깐만, 나 어, 어, 어디까지 얘기했죠? 저 걸리적거리는 거 없는지.
걸리적거리는 건 없는지.
어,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커피 머신에 물을 빼줘야 돼요. 음.
어, 혹시 물을 왜 빼요?
어? 물 왜 빼? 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님께 비나이다. 우리 가게 장사 잘 돼달라고 기도.
아.
장난인 부분. <laughs> 장난인 부분.
아, 진짜 재밌으시네요.
그지?
<laughs>
아, 물 왜 빼주냐면은 우리가 전날에 마감을 할 때 약품을 처리해 놓거든요. 이거 헹궈지라고. 헹궈지라고 물 빼는 거예요. 오케이?
아, 네.
그리고 중요한 거. 이게 또 물을 너무 많이 빼잖아? 그럼 이 커피 머신의 온도가 낮아진다고. 온도가 낮아지면 커피 맛이 없어진다고. 난 그게 너무 싫다고. 음, 그래서 <laughs> 조심해야 된다는 거.
아, 그럼 얼마나 뽑는 게 적당한 거예요?
음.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오백?
이제 본격적으로 커피를 내려보도록 하겠어. 어, 난 이 순간이 너무 좋아. 자, 할게요, 할게요. 음, 자, 먼저 우리가 포터필터를 물로 헹궈줘야 돼. 자, 먼저 이 버튼 누르면 물이 나오거든요. 응? 잘 헹궈주고 우리가 커피 원두를 받아야 되겠죠? 어렵지 않아? 살짝 밀어주면 됐다. 음. 자, 여기다 수평으로 tamping. 음, 이게 수평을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오.
이거를 이제 다시 커피 머신에다 꽂아줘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아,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 수평 만들어진 게 망가지지 않게끔 여덟 시에서 여섯 시, 여덟 시에서 여섯 시. 오케이? 한 번 더 보여줄까요?
어, 네.
음, 오케이. 자, 여덟 시에서 여섯 시, 여덟 시에서 여섯 시. 오케이?
오.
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버튼을 누르면 어, 나온다. 나온다. 커피, 커피 나온다. 어, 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어, 커피, 커피, 내 새끼들. <laughs> 됐다. <laughs> 자, 이제 우리가 커피 맛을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어?
음.
마셔도 되는 거예요?
그럼 마셔도 되지. 커피를 팔기 전에 맛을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아, 커피 맛이 다 다른가 보네요.
아, 아, 우리 정민 씨 커피 잘 모른다 그랬지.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산미가 있는 것, 산미가 없는 것.
산미가 뭐죠?
신맛.
아,
자, 이제는 손님한테 메뉴를 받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돈이 있나?
돈 당연히 있겠죠.
어...
음, 음, 음. 바로 테이크아웃 하시냐, 안에서 드시느냐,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게 왜 중요해요?
왜냐면 매장 내에서 일회용품으로 음료를 마실 경우 어마어마한 벌금에 처해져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테이크아웃일 경우에는 이 매장 내에서 잠깐이라도 마시면 안 돼요.
잠깐도 안 돼요?
안 돼요.
일 분도 안 돼요?
안 돼요.
삼십 초, 이십 초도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어, 힘들다. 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요?
손님도 안 왔는데 되게 피곤하네. 아, 뭐 만드는 건 이쯤 하고 우리 이제 마감, 마감 한번 다뤄볼까요? 음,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불바냉커, 불바냉커, 불바냉커.
네? 불반이 그게 뭐예요?
청소하는 순서. 블렌더, 바닥, 냉장고, 커피 머신.
아, 어?
어, 그런데 중요한 거, 궁금한 거 있었죠. 왜, 왜 블렌더부터냐고요?
어, 네.
음, 자, 우리가 스무디 같은 거 만들 때 블렌더 쓰잖아요. 블렌더가 청소할 게 많거든. 그래서 블렌더를 먼저 청소해. 그다음에 불, 바, 바, 바닥 청소해. 바닥은 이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청소. 불, 바, 냉. 냉은 뭐야? 냉장고. 어, 냉장고는 우리가 딱 체크해야 될 때 유통기한 지난 거. 유통기한 지난 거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버려야지. 음, 버려야 돼요. 어, 어, 그다음에 불, 바, 냉, 커, 커피 머신. 어, 커피 머신 마무리할 때는 팁이 하나 있는데. 정말 정말 중요한 팁이 있는데 알려줄까요? 말까요? 알려줄까요? 말까요? 알려줄까 말까? 알려줄까 말까? 알려줄까 말까? 알려줄까 말까? 딱딱딱딱딱.
알려주세요.
알려줘야지, 알려줘야지, 당연히 알려줘야지. 자, 이 커피 머신을 우리가 마무리할 때는 손님들이 갑자기 들이닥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샷을 세 개 정도 미리 빼놓고 손님들을 딱 기다리는 거지.
아, 네.
음. 마지막으로 약품 처리 싹 하면 끝.
어, 그럼 끝이에요?
끝. 진짜 끝.
약품 처리하고 그 다음에 뭐 더?
정말. 어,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아, 진짜 없어요?
이제 마지막 마감하고 나오면 돼요. 나 먼저 갈게.
저 혼자
어, 혼자서요? 나 이렇게 갈게.
어, 어디 가세요?
갈 거야.
아, 아 사장님! 아, 아, 아직 물어볼 게 많은데. 그 불판 앵커, 블렌더.
네, 내가 살게. 뭐 먹을래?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힘들어. 아, 카페 알바도 은근 힘드네 이게. 아, 알바 꿀팁 없나? 알바몬, 알바 토크, 알바 경험담, 카페 알바 꿀팁. 오, 레시피 빨리 외우는 꿀팁. 그냥 겁나 바쁘면 빨리 외워져요. 아, 이런 거 말고. 아, 그렇지. 사진 찍고, 어, 이렇게 집에서 시뮬레이션 하고. 오, 좋은데? 영상 같은 건 없나? 알바몬TV. 오, 라떼 아트. 오, 이거 해보고 싶은데? 어, 알바몬 광고 나왔네? <laughs> 아, 재밌는데? 어, 라떼 아트 이렇게 딱 멋있게 딱, 딱 만들어주고. 아, 빨리 해보고 싶다.